친명이냐 친청이냐, 문재인 세력의 부활이냐, 민주당 내부 갈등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면 아래에서만 감지되던 긴장이 19일 민주당 최고위원회 공개회의에서 그대로 드러났기 때문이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정청래 대표가 밀어붙이고 있는 1인 1표제 당헌 개정을 두고 최고위원들 사이에서 고성이 오가고 공개 설전까지 벌어졌습니다. 겉으로는 제도 논쟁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차기 당권과 권력 구조를 둘러싼 충돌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이날 회의의 포문을 연 쪽은 반청, 그러니까 반정청래 성향으로 분류되는 최고위원들이었습니다. 황명선 최고위원은 정청래 대표 바로 앞에서 선거 룰을 개정한 당사자가 곧바로 그 규칙의 수혜자가 되는 것은 셀프 개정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고 직격했습니다. 제도 자체에는 찬성하지만 적용 시점은 다음 전당대회 이후로 미뤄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말은 조심스럽게 했지만 사실상 정청래 대표 연임을 겨냥한 공개 경고였죠. 이 발언은 사전에 조율된 것도 아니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비공개 사전회의에서 명확한 합의 없이 공개회의에서 바로 터져나왔다는 점에서 정 대표 측은 상당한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회의장 분위기는 급속히 얼어붙었고 이후 발언들은 점점 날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이언주 최고위원은 회의 말미에 추가 발언까지 요청하며 정청래 지도부를 겨냥했습니다. 해당 행위라는 표현으로 입을 막는 것은 민주주의 정신을 저버리는 일이라고 말했죠. 이는 전날 박수현 수석대변인이 반대 의견을 두고 해당 행위가 될 수 있다고 언급한 것을 정면으로 문제 삼은 발언이었습니다. 강득구 최고위원의 반응은 더 거셌습니다. 회의가 끝난 직후 기자들 앞에서 이게 민주당의 모습이냐, 최고위원이 공개회의에서 자기 의견도 말 못하느냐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강 최고위원은 특히 김민석 국무총리와 가까운 인사로 분류되면서 당 안팎에서는 이 발언을 단순한 제도 문제 제기가 아니라 차기 구도를 둘러싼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반면 친정청래, 즉 친청 성향 최고위원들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문정복 최고위원은 이미 약속한 제도를 이제 와서 다른 이유로 흔드는 건 당이 신뢰를 해치는 일이라고 맞받았습니다. 이성윤 최고위원도 1인 1표제는 헌법적 가치이자 당원 주권의 핵심이라며 정 대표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정청래 대표 역시 물러서지 않았죠. 당무위원회에서 1인 1표제 안건이 의결된 직후 정 대표는 누군가 개인에게 유리하니까 하지 말자는 건 너무 고답적인 반대 논리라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반대 최고위원들을 직접 겨냥한 발언이었습니다.
이 발언이 나오자 당 안에서는 대표가 이제 공개적으로 저격을 했다는 평가가 나왔죠. 결과적으로 당무위원회에서는 큰 이견 없이 안건이 통과됐습니다. 참석자 61명 중 단 2명만 서면 반대 의견을 냈고 안건은 중앙위원회로 넘어갔습니다. 다음 달 초 중앙위원 투표에서 과반 찬성을 얻으면 1인 1표제는 공식 도입됩니다. 아울러 전당대회 룰도 함께 손질됐습니다. 중앙위원 비중은 낮아지고 권리당원과 여론조사 비중은 높아졌습니다. 이 역시 정청래 대표에게 유리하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이 시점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과연 이 모든 상황을 이재명 대통령은 어떻게 보고 있느냐는 겁니다. 흥미롭게도 같은 날 저녁 이재명 대통령은 민주당 지도부를 초청한 만찬 자리에서 이 문제를 아주 다른 방식으로 정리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를 향해 혹시 반명 아니십니까? 라고 농담을 던진 겁니다. 정 대표는 곧바로 우리는 모두 친명이고 친청입니다. 라고 응수했고 현장은 웃음바다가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단순한 농담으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 대통령은 곧이어 요즘 반명이니 명청이니 하는 말들은 우리를 싸움 붙이려는 해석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명확하게 선을 그은 겁니다. 친명 대 친청 구도 자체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메시지였죠. 정치권에서는 이 발언을 두고 대통령이 직접 프레임 차단에 나섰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당내 갈등이 더 커지기 전에 웃음과 농담이라는 형식을 빌려 교통정리를 했다는 해석입니다. 다만 동시에 싸우지 말라는 경고이기도 했다는 분석도 나오죠. 당 안팎에서는 이미 다양한 말들이 돌고 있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당권을 조기에 장악하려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 반대로 친명계 일부가 정청래 체제를 견제하기 위해 공개 충돌을 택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특히 김민석 국무총리를 중심으로 한 잠재적 차기 주자 그룹이 존재한다는 이야기는 공공연하게 회자됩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이번 갈등이 단순히 친명 대 친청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반청 최고위원들 상당수는 스스로를 친명으로 분류합니다. 즉, 대통령과의 관계가 문제가 아니라 당 운영 방식과 권력 배분을 둘러싼 충돌이라는 겁니다. 이 때문에 당 안에서는 이건 명청대전이 아니라 민주당 내부 권력 재편의 시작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도 쉽지 않은 국면입니다. 집권 초반 국정 동력이 중요한 시점에서 여당 내부 갈등이 과도하게 노출되는 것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직접 나서 농담으로 정리했지만 갈등의 씨앗이 사라졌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관건은 다음 달 중앙위원회 표결과 그 이후 전당대회 국면입니다. 1인 1표제가 확정될 경우 정청래 대표 체제는 한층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그 과정에서 반발이 누적되면 갈등은 다시 폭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이미 다음 판을 계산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재명의 농담이 정말로 갈등을 봉합하는 신호였는지 아니면 본격적인 당내 권력 경쟁의 시작을 알리는 전주곡이었는지 그 답은 머지않아 드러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